후쿠오카 일본 골프여행 번화가 시내 숙박, 라운딩 후 시내 자유관광. 업계 최저가 골프 투어, 요금 보장. 만약 타 업체보다 비쌀 경우 해당 금액만큼 차액을 환불드려요. 가장 가까운 해외, 후쿠오카로 떠나볼까요? 골프와 시내 여행, 그리고 온천까지 한 번에. 겐카이 바다를 바라보는 니조 CC부터 다채로운 지형의 페잔트 CC까지 후쿠오카의 명문 코스들만 골라서 라운딩합니다. 도심에서 가까운 접근성, 탁 트인 풍경까지 만족도가 다릅니다. 하카타 또는 텐진 시내 호텔에서 2박. 골프 후에는 도보로 쇼핑, 맛집, 야경 산책까지 가능합니다. 라운딩 이후 피로는 뜨끈한 일본 온천에서 싹! 어른들의 진짜 힐링 골프 여행. 공항, 골프장, 호텔 간 송영 차량 포함. 편하게 이동만 하세요. 라운딩 후에는 자유일정, 쇼핑, 맛집, 온천까지 여행의 재미도 가득. 네이버에서 테라투어를 검색하세요.